사과문 올리려고 셋이 앉아있는 거야.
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.
어이구,
대학교 다시 입학하기 4년 동안. 4년 동안 다 수료해야 됨. 중도 포기 없음.
응, 응,
휴학 없어?
어, 휴학 없음.
응.
휴학은 한 번은 하지.
없음, 휴학 없음.
나 휴학 안 해.
vs
혼수했어. 응.
꿈 포기하기.
나는 4년 수료하기.
아, 꿈이라고 하면 너무 크다, 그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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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연기 포기하기. 평생.
어, 그냥.
응.
근데 우리가 나온 과를,
난 수료할래.
4년 다시.
4년?
응, 응, 응.
장기자랑까지.
그냥 하겠어. 나는 진짜 왜냐면 후회할 것 같아. 어, 나는 후회할 것 같았어.
어.
아, 그래도 해볼 걸. 해보고 후회하는 것보다.
근데 그 4년을 지금 <laughs> 다녀야 돼.
왜?
지금 나이로?
왜?
어, 지금 나이로.
왜 유도해?
지금 나이로.
엄마가 등록금 대줘?
어. 엄마 내줘. 아, 등록금 다 내줘.
아, 내줘? 내주면 학교
응, 다 내줘.
나도, 난 그래도 무조건 다 그냥 나 후회 안 하고 싶어.
가지. 난
나는 해보고 후회할래, 차라리. 응.
해보고.
응. 넌?
왜 후회할 거라고 가정을 해?
아니, 나 다니다가 아, 욕 같네 이럴 수 있잖아.
엿같지.
그럼,
이미 엿같지. 그냥 생각만 해도.
그럼, 그래도 다, 어, 응, 응.
다녀, 근데 다닐 것 같아. 다른 거 뭐 생각을 못 해야겠어.
윤정스는?
나도 4년.
줘봐. 내가 극한으로 몰아쳐야겠어.
파이팅.
내가 방 안에.
아유.
아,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되지. 좀 똥고기여서. 오케이, 이거 넘어 다 다른 걸로 해야겠다.
아, 이거 조금 위험하다. 응. 응.
뭐였는데?
어, 그러잖아. 안녕하십니까?
아,
아, 근데 그런 거 어디서도 할 수 있는 거니까.
그걸 생각해보라고.
어, 어, 그래도, 어, 하겠어.
아, 그래?
응.
막, 근데 졸작 이거는 우리를 이해 못 하실 것 같아. 상황이 어떤지를.
어, 맞아.
아,
우리는 확 오는데, 어쨌든 질문으로는
우리끼린 재밌는데. 맞아, 맞아.
예.
우리가 연기 전공이라서 그 졸업 작품을 하잖아요?
응,
아니면 논문을 쓰던가? 근데 우리는 셋 다 같은 졸작을 해서 엄청 가족처럼 진짜 더 친해지고, 원래도 친했지만 그런 경우인데 엄청 힘들거든요.
응, 응.
돈도 엄청 들고 그걸 가정하에 졸업 작품?
맞아. 잠도 못 자, 그리고.
잠 정말 못 자. 소원이 그때는 돈을 벌자 이게 아니야.
하루에 한 시간만 자보는 게 소원이야.
맞아, 맞아.
씻지도 못해요. 응,
그냥 제 시간에 이런 거 가정하에 또 혼나요. 막 연기 못하면. 그거 가정하에 졸업 작품 다시 하기 vs 300만 원 길바닥에 버리기. 근데 졸작 다시 하는 거는 우리가 진짜 300만 원보다 더 들 수 있어. 왜냐면 학교
응,
맞아.
다니면서 작품 한다고 옷 사지, 그 작품비 내지, 막 준비할 돈 좀 모으잖아.
음.
드는 돈, 생활비.
어, 나는 할래.
바닥에 안 버리고?
응.
700만 원 내 거 할 수 있어. 엄마 속여가지고.
아, 그럼 나는 할래.
오케이.
나는 할래.
윤정이는?
어.
졸작한다고?
응.
나도 졸작할래.
다, 어. 너는 일단 다 들어보고 이유를.
나도
뭐야? <laughs> 국한으로 몰아놓고.
300만 원 버리느니
음.
어.
어차피 들 시간이고 돈이라면 읽어주세요, 한 분.
그래. 그리고 왜냐?
보여?
연극 및 뮤지컬 주인공을 하고 해당 페이 5만 원 받기. 대신 인지도는 탑급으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코러스를 하면서 해당 페이 50만 원 받기.
음.
핵 무명?
그러니까 단역 같은 거 하고.
평생.
계속 무명이야? 계속?
응, 응.
평생?
그리고 평생 페이 5만 원. 앞에 건.
어?
야, 그러면 50만 원이지. 야, 야, 인지도가 어떻게
투잡 가능.
투잡 가능하대.
탑급인데?
다른 데서 돈 벌면 되잖아.
인지도가 탑급인데.
아니, 근데 투잡 되는데, 연극 뮤지컬 안 됨.
그것도 5만 원이야?
알바 같은 걸로 해야 돼?
강사.
응.
강사는?
강사 안 됨.
강사 해줘.
예술 안 됨. 예술 무조건 가능.
아, 그럼 막 편의점 이런 거 해야 되는 거지?
어.
해당 5만 원.
나도 50만 원.
아니 주인공이나 뭐 하면은 대사도 많지. 신경 쓸 거 더럽게 많지.
맞아.
야, 이 질문 자체가 잘못됐네.
왜?
<laughs> 윤정이가
왜?
아니, 야, 어떻게 인지도가 탑급인 사람한테 누가 5만 원을 줘?
아, 그니까 언니가 빚이 존나 많아가지고 평생 갚아도 안 되는 거야.
아, 내가 빚이 많아?
어.
어 도박을 해서 날렸어.
아, 내가, 아니, 그러니까 내가 빚이 많아서 5만 원인 거네.
어. 미쳐가지고,
다 빚으로 나가는 거네.
응.
어. 미쳐가지고 카지노에서 빌 게이츠한테 빚졌어.
빌 게이츠한테?
어.
그래도 빌 게이츠가 착해서 손가락 안 잘랐지.
<laughs>
살려 보내준 거야.
맞아.
아, 그러면은, 아, 두 개 다 너무 비루한 삶이다.
근데 돈
아,
나 힘들다. 코러스.
어, 이거 두 개 다 나는 좀 연극 말고 이제 다른 거 하자. 너무 슬프다.
그래.
음.
그러면 뭐든 다 살 수 있다면
응.
1번 옷가게. 단 명품은 제외.
음.
너무 이제 그거니까. vs 식당. 단 레스토랑 막 미슐랭에서 막 쩌는 제외.
질문 좀 잠깐 봐보자. 어딨어?
아니 기억을 왜 못해? 머리가 빈.
뭐든 다 살 수 있다면. 아, 지금 약간 머리가 빈댔어.
아, 나 지금 약간, 지금 정신 좀 간신히 붙잡고 있어.
피곤해서 머리가 빈댔어. 어, 뭐, 나는 옷.
역시 패셔니스타.
음. 아니에요. 좋아하는 거예요. 나는 왜 옷을 좋아하냐면은 체형 커버를 하기 위해서 옷을 좀 많이 사요.
표정 봐.
어, 진짜 나는 옷을 많이 사는 이유는 그거예요. 체형 커버를 위해서.
윤정 씨는?
대신 평생 한 음식점만 <laughs> 이용해야 돼.
야! 그러면은 반대로 자, 식당 선택하는 사람 평생 그 옷만 입고 살아야 돼?
아니.
그딴 게 어딨어?
알았어, 알았어.
그딴 게
미안해. 나는 음식점.
왜요?
나는,
응,
약간 좀 개인적인 얘기긴 한데,
응.
우리가 식비에 돈을 제일 많이 쓰잖아, 사람이.
그치, 그치.
근데 나는 항상 먹을 거에 아끼는 게 항상 서러웠어.
음,
옛날부터. 응. 그래가지고, 만약에 이걸 만약에 나한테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. 그러면 나는 결국에는 약간 처음에 고민할 것 같아. 나도 옷을 많이 사고 싶기 때문에.
음.
근데 결국에는 음식점을 선택할 것 같아. 음.
잠깐, 난 그 반대로 갑자기 너가 말해. 난 그 반대로 옷을 사기 위해서 밥을 안 먹었던 건 있었어.
그러니까 신기하다 이거.
어, 학교 다닐 때.
아, 진짜?
나 진짜
어. 그래서 안 먹은 거야.
옷 너무 많이 샀다고 돈가스 안 먹었잖아, 5,000원.
아,
옷은 막
와.
야, 그것 때문에까지는 아니었어.
후드티 막 8만 원 9만짜리 사면서.
야, 아니야. 응, 응, 응.
나는 식당. 응.
그럼, <laughs> 어.
알지? 근데 나는 이미 그러고 있어.
못 먹어서 서러워서 울잖아. 어.
그러니까 지금 버는 돈이 한계인데
아, 맞네, 맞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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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배우고 싶고 뭐 하고 싶은 거는 있으니까. <laughs> 어디가?
응. 이제 셋이 이제 분열됐어. 정신이 다.
어디가?
지금. 갑자기 한 명 갑자기 화장실 갈지도 몰라.
아니 그래, 아무튼 나는 먹는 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음. 그리고 이 다음은
네.
명예 vs 재물.
재물.
나도 재물할래.
나도 재물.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?
그니까.
한낱 명예 따위.
그니까.
그럼.
한낱 명예 따위.
이제 민치 언니 질문이 남았어.
나?
음.
뭐.
뭔데?
친구 불알에 뽀뽀하기.
아, 이거는 하지 마라.
친구랑 뽀뽀하기.
아, 이걸 하지 마라. 아. 미친. 안녕.
네, 마지막.